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레이아웃캐슬입니다. 싼타페 팬텀 블랙 컬러를 좋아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상세하게 보지 못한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보면 블랙커피처럼 진하게 어두운 블랙이어서 이목구비가 가장 뚜렷한 컬러입니다. 위아래로 길게 이어진 헤드램프는 황소뿔 모양에서 영감받았다고 하네요. 작은 육각형을 채운 그릴은 싼타페 디자인이 좀 우아해졌어요. 확대하면 작은 물방울들을 모아서 큰 폭포수 흘러내린 듯한 모습이 보이시죠? 황소뿔 모양의 헤드램프는 측면으로 이어집니다. 프레스티지 모델에 들어가는 20인치 휠은 오각형 특유의 세련된 외모에 고급스러움을 연출하였습니다. 검정색 외관 컬러와 매칭하면 가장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측면에 검정색 입으면 럭셔리급 SUV로 신분 상승하는 모습을 보실 거예요. 정장을 입고 격식있게 무게감을 주는 남자처럼 말이죠. 뒷면에는 테일 램프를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디자인적으로 큰 변화는 없지만 가운데 빨간선 하나만 추가해도 페이스리프트 차량임을 금방 알 수 있어요. 여기에 한수 더 떠서 테일 램프 안쪽에도 디자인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고라니가 바깥으로 뛰는 것처럼 역동적이고요. 소소하게 달라진 디자인 하나가 신차 효과의 파급력이 막강합니다. 싼타페 블랙에서는 잔존 가치를 높이게 하려면 블랙 원톤의 인테리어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테리어에도 무채색 컬러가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컬러니까요. 달라진 점은 센터 fascia 있습니다. 종합 기능 세트로 구성한 버튼들이 대거 들어가니까 오랜만에 오디오 component를 사용하는 대리 만족을 하고 있네요. 팰리세이드의 상징이었던 버튼형 변속기, 드라이브 모드를 싼타페에 그대로 이식했어요. 드라이브 모델만 적용된 다이얼 조작하면 계기판 디자인은 하나만 구성했어요. 원가 절감한 마감재도 기본에 충실하면 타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으로 보인 듯한 인조가죽 시트는 착석이 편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뒷좌석도 적용된 모습을 보면 안정적인 승차감이 기대됩니다. 프레스티지 선택 옵션에서 뒷좌석 모니터를 선택하면 이동 중에도 유튜브, 멜론, 팟캐스트를 볼 수 있어요. 싼타페 뒷좌석에는 주로 자녀분들이 많이 타십니다. 아이들 입장에서는 나들이 가는 길에 유튜브 본다고 엄청 신나고 있죠. 아이들을 위해서 118만원 들여서 모니터를 선택할 것인지 부모님께서 신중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싼타페 팬텀 블랙 컬러를 다시 한번 봐도 고급스럽고 우아한 품격의 디자인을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볼수록 과감한 디자인에도 고급스러움을 유지하는 현대차의 노력으로 싼타페 구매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싼타페 팬텀 블랙 보시고 만족스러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